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유월 육일입니다. 육땡, 예, 육땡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아름다운 저녁 석양을 보여주고 있는 충남 해뜨는 서산, 일출의 원조, 노을의 원조, 해뜨는 서산시 해와 달이 사랑하는 남자가 사는 마을에 해 뜨는 모습이 되겠, 참 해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야, 지금 시각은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멋지죠? 어제하고 똑같이 지금 해가 이렇게 뜨고 있, 해가 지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에. 여기 보라색, 예, 등갈퀴, 예, 식물꽃, 그다음에 이렇게 있고, 예, 하늘도 맑고 달도 약간 있는데, 예, 금갈퀴 꽃, 야, 예술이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에 지금 천국이 있다면 바로 서산입니다. 야, 기가 막히죠. 포즈를 많이 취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 야, 꽃이 삼중으로 일 열, 이 열, 삼 열 꽃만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태양도 하나의 노란 꽃이요, 금계국도 꽃이요. 하천변을 좀 밝게 하겠습니다. 아, 이런 멋진 장면 쉽지 않아요. 이런 장면 보기가 매년 유월에만 오는 풍경입니다. 근데 유월도 날씨가 좋아야 됩니다. 네, 날씨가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기차죠. 아주 멋지죠. 아주. 대한민국에 천국이 있다면 바로 충남 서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유월에 일 열, 예, 그 다음에 이 열, 예, 그 다음에 삼 열, 그 다음에 하늘. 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조금 더 꽃을 강조를 해보겠습니다. 예, 꽃을 강조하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환상적이죠. 뭐 완전히 뭐 예술, 예술의 극치, 예술의 극치.
예, 감사합니다. 붙이는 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해가 지기 전이니까는 좀 밝게 해서 꽃을 강조를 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